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그물에서 베개를 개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앞서 읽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 본문으로 예수를 모시고 어찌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전해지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으로부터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갈 때에 광풍을 만나게 되었고, 그렇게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는데, 그때 주무시고 계시던 예수님을 깨우며 도와달라고 간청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큰 광풍이 일어나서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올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셨던 대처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가 안전하리라는 믿음으로 무서워하지 않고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며 그 일을 스스로 극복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이러한 예수님의 메시지는 굉장히 낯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찾아온 어떠한 문제들을 마주함에 있어서 우리 스스로 그 문제를 극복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에 익숙하고 그것이 예수님의 자녀로서 옳은 일이라고 말씀을 줄곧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신앙에도 성장의 과정이 있고 우리의 그러한 신앙의 자세가 어린 시절에는 적절한 자세였을지 몰라도 성장한 후에는 적절치 못한 태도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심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그 대제사장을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는 살렘왕 멜기세덱, 즉 아브라함에게 축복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과 연결짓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히브리서는 멜기세덱에 관하여 반드시 해야만 하는 말씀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말씀들에 대하여서 지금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의 신앙 성장이 더뎌서 차마 전하지 못함, 전할 수 없음을 안타까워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교독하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촉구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훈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으신 대제사장 멜기세덱과 연결지으면서 너희에게 반드시 해줘야 하는 예언의 말씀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리고 너희가 이쯤 되었다면 이제 그 말씀을 충분히 받을 만큼 믿음이 성장했어야 하는데 너희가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어서 내가 너희에게 아직은 이 말을 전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반드시 지금 성장을 해서 이제 이 단단한 말씀들을 들어야 하는데 신앙의 성장이 너무나 더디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교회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지속해왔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 본문으로 전해진 설교가 어떠한 것입니까? 본문의 메시지와 정반대의 메시지, 우리 삶에 광풍이 몰아칠 때 예수님을 깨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무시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깨울 때 예수님께서는 모든 바다를 잠잠케 해주시리라는 것입니다. 물론 당연히 여기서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깨울 때 예수님께서는 바다를 잠잠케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때 이 메시지는 본문과는 상관없는 메시지가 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본연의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만일 그렇게 될 것 같았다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깨운 제자들을 어떻게 해줘야 합니까? 칭찬해줘야 합니다. 야, 너희 참 잘했다. 너희 삶에 위기가 닥쳤을 때 나를 깨웠구나. 너희 참 잘했구나. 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칭찬하지 않으십니다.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제자라면 너희가 나를 깨우지 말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예수님을 깨워야 한다고 설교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그 설교나 설교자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 어렸기 때문이었습니다. 딱 보니까 우리 아이가 일곱 살입니다. 그럴 때 말씀은 너 배고프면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해 라고 해야 마음이 편안합니다. 일곱, 일곱 살 아이에게는 상황이 어찌됐든 간에 너 배고프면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해 라고 해야 우리 모두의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런데 일곱 살 아이에게 야, 배고프면 네가 밥 차리고 냉장고에 찌개도 꺼내서 네가 좀 끓여서 먹어 라고 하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아, 저 일곱 살 아이가 가스레인지 켜다가 불이라도 나면 어떡하지? 너무 우리 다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또한 조금씩 단단한 음식을 먹으며 성장합니다. 일곱 살 아이가 열네 살쯤 되면 한 번쯤은 야, 오늘은 엄마 아빠 늦으니까 너가 이렇게 밥 차리고 가스레인지 이렇게 키는 거야, 찌개 이렇게 끓이는 거야 라고 알려주고, 어쩌다 한 번쯤은 너가 오늘은 그렇게 해서 찌개 끓여서 먹어 라고 해야 그 아이가 진짜 열네 살이 되어갑니다. 열네 살이 되었는데도 가스레인지 한 번 키는 거 무서워하면서 그 아이 어떻게 밥 다 차려주고 찌개 다 끓여주고 매일같이 하다 보면 그 아이는 몸은 자랐을지 몰라도 여전히 일곱 살인 것입니다. 못해도 해봐야 배우고 조금 버겁지만 단단한 음식도 먹어봐야 예수를 따르는 무리에서 이제 너희가 무리가 아니다, 제자다 라고 성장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출렁이는 바다 앞에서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는데 다시 애굽에서 그 뜻을 돌이켜 뒤편으로, 그 뜻을 돌이켜서 뒤편으로는 이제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붙잡으려고 병거를 타고 막 달려오고 그 앞으로는 넘실거리는 홍해 바다가 그들의 앞에 펼쳐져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의 긴박한 상황에 대해 구 절부터 십이 절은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교독하겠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합니까? 심히 두려워하지만 이들이 여호와를 의뢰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애굽에 내보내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늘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자손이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모세는 다릅니다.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이어지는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다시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역시 모세는 다릅니다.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선포합니다. 그는 아주 신앙이 좋은 것처럼 들리는 선언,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모세야, 너는 진짜다, 너가 진짜 잘하는구나 라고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의외로 뒤이어지는 구절에서 모세 역시 하나님의 책망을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백성들과 달랐지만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했다는 점에서 백성들과 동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했습니다. 백성들과 모세는 모두 여호와께 부르짖기만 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을 다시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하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느냐는 것입니다. 공동번역으로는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는 것입니다. 왜 너는 지금 부르짖기만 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왜 잘못입니까? 시편 사십육 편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니 우리에게 가만히 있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목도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표현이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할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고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목도하, 목도하라 라는 것이 익숙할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노래하며 하나님의 성 곧 지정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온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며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그렇게 내가 하나님 됨을 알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만히 있음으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본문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상황에서, 골리앗이 앞에 서 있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멀뚱멀뚱 가만히 서 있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지금 시편 사십육 편 본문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바로 지금 이 상황은 환난 중입니다. 지금, 바로 지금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서 바다 가운데 빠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버나움으로부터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갈 때처럼 바닷물이 솟아나서 뛰놀고 넘침으로 산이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그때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합니다. 바로 여기서 두려워한다라는 것이 그들이 가만히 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왕 시대 블레셋 진영에서 골리앗이 나와서 그 싸움을 도둡니다. 거인 장수 골리앗이 나와서 그 싸움을 막 도두니까 사울과 온 이스라엘 군대의 상태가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은 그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본문을 합독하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여기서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것보다 더 적절한 번역은 그들이 두려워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벌벌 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이 아닌 다른 성서 번역들은 대부분 이 뉘앙스를 살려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공동번역만 보겠습니다. 다 함께 본문을 공동번역으로 다시 합독하겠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전부는 이 블레셋 장수의 말을 듣고 너무나 겁에 질려 떨고만 있었다. 아멘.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그냥 골리앗이 우리를 몰살시키려고 다가오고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 됨을 알아라라는 것이 너희는 이제 골리앗이 찾아 골리앗이 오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있으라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골리앗이 오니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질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너무 무서우면 이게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막 몸이 바들바들 떨리고 다리가 후들후들 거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좀 가만히 좀 있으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벌벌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음으로 하나님 됨을 알아라라는 것은 그냥 너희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골리앗이 다가오는데 다 포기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벌벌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연하게 굳세게 다윗처럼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넘실거리는 홍해바다가 눈앞에 펼쳐져 있고 뒤편으로는 애굽 군대가 뒤쫓아오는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하지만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교회 건축을 앞두고 사십 일 특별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그동안 몇 년을 온 성도들이 마음을 다해서 막 힘을 모아서 건축 헌금을 드렸고 어느 정도 그 목표가 달성되어서 실제적으로 교회 건축을 추진하기에 앞서 이제 사십 일 특별 기도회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우리가 기도도 하지만 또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적어도 기획위원들, 교회의 핵심적인 임원들은 모여서 여러 차례 회의도 하고 이걸 어떻게 추진할지 알아보기도 하고 발로 뛰고 실질적인 일, 업무들, 사역들을 해야 합니다. 그런 것이 없이 그냥 기도만 하면서 주님, 우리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옵소서 라는 식으로 진행되는 교회 건축은 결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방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정말 이루어져야 하는 간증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정말 아름답게 건축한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 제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했더니 이 교회당이 건축되었습니다 라는 것이 은혜로운 간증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도 했지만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저희 임원들, 저희 성도들이 발로 뛰어가며 다 알아보고 견적 내보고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라는 이 간증은 그만큼 기도만 했다는 간증보다도 더욱 은혜로운 간증이 우리에게 되는 것입니다.
신학대학 교수님들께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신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높은 수준의 연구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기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연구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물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높은 수준의 연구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함께 모여 기도하는 것만큼 연구실에서 전력을 다해 연구하고 함께 모여 치열하게 토론하는 것 역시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광풍이 불어 물이 배에 들이 들어찬다고 예수님을 깨운 제자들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책망하셨습니다. 너희는 왜 두려워하느냐? 왜 가만히 있질 못하고 몸을 그렇게 벌벌 바들바들 떨고 있느냐? 좀 가만히 좀 있어라. 그렇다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모시고 있으니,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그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이 문제를 극복하고 이겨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래 본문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행하여서 기록되었다면 이렇게 기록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가버나움에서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는 중에 큰 광풍이 일어서 배에 물이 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가만히 있었다는 게 무엇입니까? 막 무서워서 몸을 바들바들 떨고 이랬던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가 두려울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서 자신들의 할 일을 했습니다. 풍랑 가운데 배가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배를 인솔했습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어부들로서 하나님께서 미리 이들에게 주신 능력이 있었는데 그 배를 인솔하는 능력, 그 달란트를 충실하게 활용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시기에 예수님의 뜻에 따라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떠나서 만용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안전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가버나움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때 잠에서 깨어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나의 친구들아, 참 잘하였다.
너희는 벌벌 떨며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는 그 확신으로 무서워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고, 또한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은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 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애썼구나. 너희의 믿음이 참 크구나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믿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시험이 내일이라고 교회 안 오고 학원 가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도 하고 공부도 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살배기 아이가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투정을 부리는 것은 귀여운 모습일 수 있지만 서른네 살 자녀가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신경질 부리는 것은 한숨부터 나오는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륜이 이제 어린아이 같지 않고 장성한 자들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히브리서 기자로부터 이제 너희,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마음 놓고 멜기세덱에 관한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겠구나 라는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장성한 자들이 되었다면 우리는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 닥쳐오는 환난과 시련들 속에서 무서워하고 두려워함으로 도무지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예수님을 깨우는 기도를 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 안에서 삶에 닥쳐오는 환난과 시련들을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이겨내고 극복해내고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활용해서 충실하게 수행해내고 또한 예수님을 모신 자들로서 예수님과 가장 친밀한 관계로서 대화의 기도를 즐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